이천이십육 년형 랜드로버 레인지로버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절대적인 상징을 다시 한번 정의하며 등장했습니다. 오랜 시간 오프로더의 전통을 지켜온 랜드로버는 이번 레인지로버 신형 모델을 통해 정교한 디자인과 최첨단 테크놀로지, 그리고 고급스러운 승차 감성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수송 수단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하나의 경험이며 지위와 품격을 상징하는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레인지로버의 디자인, 실내, 성능, 기술, 편의사양, 그리고 경쟁 모델과 비교까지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레인지로버는 이미 오래전부터 세련된 심플함이라는 자신들만의 디자인 철학을 확고히 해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 역시 과도하게 공격적인 디자인이나 복잡한 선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미니멀리즘을 기반으로 한 균형감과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압도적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실루엣을 유지하면서 그릴과 헤드램프 디자인이 보다 얇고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최신 디지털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주행 상황에 따라 빛을 세밀하게 조절하며 도로 상황을 지능적으로 파악해 운전 시야를 보조합니다. 특히 야간 주행에서도 마치 낮처럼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측면은 레인지로버 특유의 floating roof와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flush door handle이 적용돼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뒷모습은 심플함의 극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로형 리어 램프 디자인은 전세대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최신 오엘이디 기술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빛 연출을 보여줍니다. 차량 전체가 과시적인 느낌 없이도 클래스를 보여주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질리지 않는 디자인 철학이 잘 반영된 모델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부터 압도적인 고급감과 정숙함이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육 레인지로버는 실내 소재 선택부터 남다른데 최고급 세미 아닐린 가죽, 천연 우드 트림, 세라믹 소재 버튼 등 프리미엄 재질이 조화롭게 사용됐습니다. 원하는 경우 친환경 럭셔리 콘셉트를 강조한 울혼방 직물 인테리어도 선택 가능합니다. 럭셔리를 추구하면서도 환경을 생각한 마감 옵션이 제공되는 셈입니다. 오 인승뿐 아니라 사 인 시그니처 리어 시트 구성도 선택할 수 있는데 이 경우 뒷좌석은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와 같은 개별 컨트롤 시트와 마사지 기능, 그리고 전자동 reclining이 적용됩니다. 뒷좌석 중앙에는 전동식 테이블과 냉장 수납 공간도 포함되어 브이아이피 이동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주목해야 할 대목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오, 사 인치 커브드 피비 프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고, 운전자 앞에는 십삼 점 칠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연어 음성 명령 시스템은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 음성 인식을 지원하며 차량 내 기능 제어는 물론 내비게이션, 목적지 검색, 전화, 음악 설정까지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실내 정숙성 역시 레인지로버만의 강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모델에는 능동형 소음 차단 시스템이 도입되어 노면 소음과 외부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조용한 실내는 메리디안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과 결합되며 최고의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powertrain과 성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레인지로버는 다양한 엔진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직렬 육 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 고성능 브이에잇 트윈 터보 엔진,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라인업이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피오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오백오십 마력 시스템 출력을 제공하며 완충 시 전기만으로 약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합니다. 이는 도심 출퇴근 환경에서 연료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반면 브이에잇 모델은 폭발적인 토크와 사운드를 통해 레인지로버 특유의 성능적 자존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은 약 사, 육 초로 대형 럭셔리 에스유브이임에도 스포츠카에 가까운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레인지로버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주행 안정성과 오프로드 성능입니다. 전통적으로 레인지로버는 고급 에스유브이이면서도 진정한 오프로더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과 주행 환경에 따라 높낮이를 자동 조절하며 전 지형 반응 시스템은 눈길, 진흙, 비포장 도로, 바위길 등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사륜 조향 시스템이 더해져 도심 주행에서는 회전 반경을 줄이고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물웅덩이나 개울을 건너는 지형에서도 최대 구백 밀리미터 위도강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레인지로버는 고급스러움과 오프로딩의 실용성을 모두 겸비한 진정한 럭셔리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모델에 적용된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매우 뛰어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긴급 제동 시스템, 쓰리디 서라운드 카메라, 도로 표지 인식, 후측방 충돌 경고 등이 모두 기본 또는 선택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주차 보조 기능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차량이 자동으로 평행 주차나 직각 주차를 수행하며 심지어 운전자가 차 밖에 있는 상태에서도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협소한 주차 공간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이제 경쟁 모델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레인지로버는 종종 벤츠 지엘에스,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링컨 내비게이터 같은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비교됩니다. 하지만 레인지로버는 단순한 고급 에스유브이를 넘어 브리티시 럭셔리라는 고유의 감성을 전달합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달리 기술 과시나 화려한 장식보다 품격 있는 심플함과 여유를 강조합니다. 진짜 경쟁 상대는 럭셔리 브랜드 벤틀리 벤테이가나 롤스로이스 컬리넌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레인지로버는 클래스 자체가 다르며 정통성과 브랜드 가치 면에서 독보적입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국내 기준 일반 휘발유 모델은 최소 이억 원대 초반에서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이억 오천만 원대, 고성능 브이에잇 모델은 옵션에 따라 삼억 원에서 사억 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가격대이지만 레인지로버가 제공하는 품위와 성능, 기술을 고려했을 때 선택하는 고객층에게는 이 가격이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이라는 평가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랜드로버 레인지로버는 한마디로 정의하면 럭셔리의 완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최첨단 주행 기술, 뛰어난 실내 정숙성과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전통적인 오프로드 성능까지 갖춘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단순히 비싼 차가 아니라 가치 있는 차이며 오랜 시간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던하고 세련된 감성, 조용하지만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퀄리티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이천이십육 레인지로버는 최고의 선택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